이제 고미숙 선생님이 그 질문을 잃어버리면은 청년은 좀비가 되고 어른들은 꼰대가 된다. 이제 굉장히 공감이 되는 말씀인데요. 그 이제 그 연암 박지원 말씀하시면서도 그때 당시 요즘에 이제 우리 이데올로기나 이런 좌우 갈등, 뭐 진보 보수 갈등이 너무 심각한데 그때 당시에도 아 무슨 북벌론과 무슨 화전, 뭐 화해를 해야 되는지 싸워야 된다든지 이게 남한산성 안에서 인조가 갇혀 있는 상황에서도 엄청나게 이제 그런 갈등이 심각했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이제 박지원은 이제 에, 거기 에, 청나라까지 가고 에, 북학을 하고 어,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이제 그런데 우리 사회가 지금도 정말 우리가 민주주의를 배웠다고 민주화 세대라 그러면서도 그런 데 대해서는 우리가 전혀 지금 뭐 어떤 제대로 논쟁하거나 타협하거나 그것을 좀 대안을 찾거나 그러질 못하고 어, 정말 칠십 년 전 상황하고 비슷하게 요즘도 이제 그렇게 예, 각기 길을 평행선만 걷는 예, 그렇게 가고 마는데 그런 현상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북학, 북학을 했죠. 북학. <laughs> 네, 뭐, 뭐 착잡하죠.
어?
뭐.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분법을 넘어서야지 이제 이십 세기를 극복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이십 세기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도 정말 냉전이라는 게 이분법의 극단이잖아요.
음, 음.
거기서 결국 한 거는 핵무기 경쟁 말고는 안 나왔고 인간과 자연은 완전 단절돼서 뭐 인간이 자연을 마음껏 착취할 수 해도 괜찮다고 생각했고 남성 여성의 이분법도 엄청나게 심했죠.
음. 음.
이러니까 이제 나와 다른 생각을 가졌다 그러면 바로 적이 되는.
음.
이게 이십 세기가 만들어 놓은 패턴이에요. 이 위에서 놀았던 거죠, 쉽게 말하면.
음.
근데 그게 또 뭐 그 시대 안에서 불가피했던 점이 있었던 거고, 거기서 얼마나 이제 진정성을 갖나 여기에 따라서 이제 예, 그 역사가 이렇게 이제 변화하면서 또 조금씩 나아갔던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거기서는 이, 그 이분법을 고수하면 이기든 지든 엄청난 희생을 필요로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너무 많은 사람이 죽었잖아요. 이십 세기에 그 뭐, 뭐 문명화됐다고 하면서 세상에 어, 어떻게 그렇게 많은 사람을 죽고 죽일 수가 있을까요?
음.
음. 그런 거에 대한 뼈아픈 자성이 있어야 돼요.
음.
그거는 너무 이제 지성이나 영성의 차원에서 보면 너무 들떨어진 거 아닙니까? 솔직히 말하면.
음.
누구를 죽여서 이기는 게 승리라고 할 수 있나요?
음.
그리고 죽인 만큼의 그 폭력과 원한이 내 안에 들어와 버려요.
음.
그래서 이제 내가 내 상을 앓게 되고, 그게 많은 이제 사람들이 정신적 질환을 앓게 된 저는 원인이기도 하다고 생각해요.
음.
이십 세기 후반에 너무 많은 정신질환이 생겼잖아요.
음.
그러니까 마음은 이분법으로 해소가 안 됩니다.
음.
음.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막 적대감을 키우고 내가 더 오라라고 해가지고 내가 치유가 안 된다니까.
음.
이거를 이제 인정을 해야죠.
음.
예. 그래서 아, 이제 근데 뭐 이제 각자 이제 밟아온 코스가 다르니까 이제 에, 때로는 맞서고 뭐 때로는 어울리고 하는데 저는 뭐 지금은 그 정도의 적대감으로 서로를 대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음. 음. 음.
예.
음.
그거는 너무 초, 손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에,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지도 않아요, 사실은.
음. 음.
네.
음.
그, 그래서 이제 에, 뭐 내가 지금 당장 뭐 이분법을 넘어서 뭐 이렇게 에, 다 포용하고 이 문제가 아니라 새로운 길을 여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이분법을 넘어서서. 그러려면 이제 이 나와 적을 어, 이렇게 주체, 실체화하지 않는 거.
음, 음.
그래서 저는 이게 이제 불교적 사유가 굉장히 정말 유용하다고 생각하게 된 게 실체화되면 나도 운신하기 어렵고, 그 다음에 내가 이겨도 어, 내 안에 그 원한이 들어오면서 내가 파괴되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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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예, 나든 적이든 실체화하지 않는데, 근데 어떤 입장이라는 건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싸워야 되기도 하고 뭐 타협을 해야, 그럴 때 유연하게 자기를 변화시키는 거.
음.
이게 뭐, 어, 저기 뭐야, 이 갈아타면서 변절하라 이렇게, 그거는 사실 오히려 더 실체화하는 거죠, 사실은.
음.
그런 게 아니라, 예, 정말 그, 음, 어떤 경우에는 뭐, 어, 맞섰다가 어떤 경우에는 바로, 예, 나 자신의 이 사유를 바꿀 수 있는 이런 식의 그 리더십, 예, 또 뭐 공감 능력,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극단적으로 이분법이 적인 이제 현장이 일어나는 곳이 있고, 이제 정, 예, 우리가 이제 정치 뉴스나 이제 예, 광장 문화를 보면 그렇고, 그런데 사실 이분 광장에서 막 맞서는데 집에 가면 다 할, 할아버지고 아버지고 삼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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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죠.
이게 이 상황을 같이 봐야죠.
음, 음.
너무 좋은 아버지, 너무 좋은 삼, 오빠인데 광장에 가면 <laughs> 도저히 서로 용서할 수 없는 주장을 하는.
음. 음.
그러니까 이걸 같이 보면 그 적대감을 그렇게 막 키울 수 없는 거죠.
음. 음. 음.
아, 서로의, 예, 이렇게 이 위치에 있을 수밖에 없는 뭐가 있구나.
음. 음.
좀 더 유쾌해지고. 저는 이런 것들이 그 이분법을 와해시킨다고 생각하지, 이걸 누구를 뭐, 무, 저기, 무릎 꿇리고 그다음에 승복시켜서 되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음.
유쾌한 현장으로 바꿀 수 있는 거.
음. 음.
그럼 이걸 동시에 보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에, 이 대립될 때는 진짜 막 자기를 힘들게 하면서 상대를 미워하고, 그 다음에 갑자기 뭐 모든 걸 용서하라고 하면서 이제 그 초탈한 <laughs> 방식으로, 저는 뭐 그거는 별 유용함이 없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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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다 용서, 뭐 그게 왜 상생 상극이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게 서로를 저는 좀 살리는 쪽으로 상생상극을 하고 또 상극이 되게 중요해요.
음. 음. 맞아요.
예.
음.
그래서 뭐 광장에 저희 아버지도 이제 살아계셨으면 분명히 태극기 부대에 앞장을 서셨을 텐데, 어, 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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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실 때 뭐, 어, 저기 용돈이랑 그 저기 간식을 챙겨드렸을 것 같아요.
음.
예.
<laughs> 음.
예, 그, 어, 말이나 그 행동에는 절대 동의하지 않지만, 예, 어, 집에서 우울하게 세상과 떨어져서 사시는 것보다 단절돼서 그거보다 나가서, 어, 음, 뭔가 사회에 참여하고 그, 그 행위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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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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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엄표를 보지 말고 그 액션.
음.
예.
음.
그렇게 하면 많은 이 교감의 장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리고 우리가 정치적인 것 때문에 이렇게 선을 다 나눈다면 그러면 우리가 지성에서 영성으로 가는 길이 열릴까요?
음.
그 정치경제학에 묶여버리고 계급이라는 분할에 묶여버리는데, 음, 저는 에, 제가 어떤 경우에 정치적 입장을 분명히 할 수는 있지만 정치적 입장이 다른 것 때문에 에, 공부나 지혜에서 어, 어떤 벽이 생기는 거는 반대입니다.
음. 음. 음.
절대로.
음.
음. 그건 너무 촌스러운 거예요.
<laughs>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싸워야 될 때는 싸워야 되지만은 맨날 싸우는 것은 이상한 거죠. 그, 그리고 이제 뭐 거부할 것은 거부해야 되지만 맨날 거부하는 것은 이상한 거고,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받아들일 거 충분히 또 같이 할 수 있는 것도 많은데, 예, 일단 그런 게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